언제나 신선한 종목만 잡아드리는 코인 농부입니다. 자, 녹화 시간은 3월 18일 월요일 오전 11시 46분이에요. 다들 주말 잘 보내셨죠? 이번 주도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IQ, 세타토큰, 스택스, 리스크, 도지코인, 이더리움, 아발란체, 이더리움 클래식, 엑시인피니티, 리플까지. 자, 지금 조정장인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수익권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크립토 농장 정보방에서는 자, 이런 급등 직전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자, 수익 창출에 관심 있으신 분들만 문의 주세요. 제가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수익 챙겨갈 종목 공개할게요. 업비트의 아발란체 코인입니다. 자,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딱 6일 전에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채널 상단부까지 단기로 반등 나오면서 20% 이상 수익 챙겨드렸죠. 자, 이번에도 한 번 더 수익 떠먹여 드릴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 놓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시장의 경우에는 자, 지금 이 구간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2020년 12월에서 2021년 1월 이렇게 크게 올랐다가 잠깐 내리는 조정 있죠. 그리고 곧바로 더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때와 굉장히 유사한 건강한 조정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좀 더 큰 스케일로 차트를 분석할 필요가 있어서 이번 아발란체 코인은 좀 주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리 그어드린 85,500원 저항선과 위쪽 12만원 저항선이 보이실 겁니다. 자, 첫 번째로 85,500원 부근 저항대부터 볼게요. 상장때에는 이렇게 지지로 역할을 해주었으나 한번 깨진 이후 지금은 지지가 강력한 저항의 역할을 최근까지 해주고 있었어요. 자, 물론 지금도 저항으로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자, 일전에 잡아드린 parallel 채널 상단부에도 정확하게 윗꼬리를 달고 캔들이 잠깐 내려왔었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 저항대를 뚫고 안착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봉 스케일로도 보시게 되면은 꾸준하게 요 85,500원 저항대를 돌파하고 이제 안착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아래쪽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 최근 하락 당시 매도 거래량이 나온 것 그 이상으로 매수 거래량이 꾸준하게 붙어주고 있는데요. 자, 이는 앞으로의 움직임을 예측하기 굉장히 용이합니다. 자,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발란체는 시가총액이 무려 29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초대형 코인이에요. 더불어 이더리움과의 이 호환성도 뛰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잠재력도 크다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나 큰 코인이 지금과 같이 거래량이 꾸준하게 나온다는 것은 곧 기관 및 세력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주가를 올리려 하는 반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대로 상승 힘이 더 실어주게 되면은 채널 상단부까지도 금방 돌파하면서 단기간에 12만원 매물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 봤을 때도 이렇게 12만원 매물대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이 아발란체 전고점 15만원대까지도 스윙으로 엄청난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만약 지난주에 제 영상 보시고 진입하셔서 이번에 분할 매도를 익절하신 다음 물량이 남아있는 분들은 스윙 관점으로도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올 때마다 추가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실 경우 이 아발란체 코인의 손익비는 월등히 높아지실 겁니다. 아마 다음 달 반감기까지 정말 100% 200% 폭발적인 수익 챙기실 수 있고요. 그 과정에서 실시간 대응은 필수입니다. 중간중간 익절 타이밍 최종적으로 어디서 전부 다 정리할 건지 등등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아발란체 지금부터 매수하실 분들도 정보방에 꼭 들어오셔서 자세한 타점 대응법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조정장에서는 이렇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정말 필수적입니다. 크립토농장 정보방에서는 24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서 실시간 대응과 리스크 관리까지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항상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용 요구 일절 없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아발란체로 마무리 지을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크립토농장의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